처음 매니저를 본 날이 떠오른다. 앞으로도 이곳에 있어주길 바란다. 어, <clears throat> 좋아한다. 정말 좋아한다. 음, 매니저? 얼굴이 빨갛다. 어디가 아픈가? 올해는 더 튼튼하고 강한 사람이 되자. 어느덧 백 일이 됐다. 그동안 매니저와 가까워진 것 같아 좋다. 저기, 음, 그러니까 음, 생일, 음, 생일을 축하한다, 매니저. 그럼 이만. 내 생일? 아니, 생일을 기념하는 건 처음이라서 놀랐다. 고맙다, 매니저. 하늘을 나는 순록 얘기를 들었다. 굉장히 탐나는 사냥감이다. 비상식량이 떨어져서 걱정스럽다. 너무 늦은 시간이다. 매니저는 피곤하지 않은가? 사람은 누구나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있다. 나는 그것에 조금 더 성실할 뿐이다. 군것질은 좋아하지 않지만 초콜릿은 예외다. 위험해! 바쁘더라도 걸으면서 일을 하지 마라. 매니저, 오늘은 나 말고는 아무도 믿지 마라. 귀신이 섞여 있을지도 모른다. 사냥꾼은 쉽게 지치지 않는다. 눈이 오는가. 애프터라이프. 처음 매니저를 본 날이 떠오른다. 앞으로도 이곳에 있어주길 바란다. 멈추지 마라. 어, 이건... 어? 나를 위해 준비한 것인가? 예상하지 못했다. 매니저, 고맙다. 불쾌하다. 먹을 게 많다. 든든하다. 문제없다. 빨리, 빨리 시작하면 빨리 끝낼 수 있다. 빨리 시... 내 손을 잡아라. 나에게 주는 것인가? 기분 좋다. 기분이 좋다. 믿음이 자라고 있다. 나는 튼튼하고 강하다. 분발했다. 어둠은 결국 물러가는 법이다. 강해졌다. 훌륭하다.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. 고맙다. 잘 쓰겠다. 조금 더 있다가 갈 수는 없나? 애프터라이프. 소원을 담는 만화경. 엔에이치엔. 어, 어, 시작하는 건가? 문제가 생긴 것 같다. 기다리는 동안 사냥을 가지 않겠나? 나를 원했나? 보기만 하면 웃음이 나는 걸 곤란하다. 언제 만날 수 있을지 고대하고 있었다. 사냥을 시작한다. 힘이 간절하다. 이대로 쓰러질 순 없다. 끝이다. 도움을 받았다. 소란스러운 놈.
겨우 그 정도인가? 이런 어리석은... 네가 마지막이다. 방해 마라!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고통은 없을 거다. 놓치지 않는다. 막, 맡겨둬라. 뒤를 부탁한다. 상대해주마. 덤벼라. 약한 놈은 물러나라. 분하다. 오랜만이군. 체력이 떨어졌다. 생존! 그냥 지나칠 수 없다. 운이 좋다. 이건 내가 어리석었다. 나는 확실하다. 반갑다. 위험한 일은 내가 하겠다. 마음에 든다. 성, 성공이다.